아, 엄마의 스파게티를 찾으세요. 엄마의 스파게티가 어디 있는데? 스파게티가 어, 여기 있다. 마우스 이거를 잡고 어? 엄마가 왔다 갔다 하는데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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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무섭냐? 어! 뭐야? 아, 놀래라. 아, 여기로 가라고. 어! 뭐야? 야, 이거 공포게임이었어? 어, 잠, 와, 잠깐만, 이거 압박감이 미쳤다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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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 적혀있구나. 스파게티를 들고 문으로 가라고. 가자. 와, 씨, 잠깐만, 이거 잡기가 너무 안 되는데? 어? 아, 이 정도 소리는 괜찮은가 보군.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안 돼? 어! 어, 잠깐만. 이래도 엄마가 안 와? 잠깐만, 엄마가 왜 안 와? 야, 엄마, 엄마, 이래도 안 와? <laughs> 이래도 안 와? 이래도 안 와?
다 뻔해.
오시는구나. 그럼 저 발소리는 신경 안 써도 되겠다. 아우, 진짜. 얘들아, 조용해야 돼. 스파게티가 안 집히는데? 이게 무슨 버그야, 이거? 잠깐만, 스파게티가 안 집혀요. 핫, 핫.
들리지 않아.
야, 이건 잘 잡히는데. 우와! 아씨, 아까 팠던 건데 또 놀랬어. 오씨. 어, 됐다. 아, 이렇게. 오케이, 갑시다. 자, 스파게티. 오, 뭐야, 뭐야, 왜, 왜, 왜. 야, 그 집이 왜 이래, 이거? 스파게티, 스파게티, 스파게티. 어. 아! 와, 잠깐, 이거 너무 어렵다, 이거. 저기 문으로 가는 건 맞는 것 같은데. 여기로 가야 되나? 어! 죄송합니다. 얘를. 우와! 나이스 세이브! <laughs> 어, 둘, 어, 둘, 아! 이빨 사이에 낀 스파게티. 이빨 사이에 낀 스파게티. 베네페티. 어, 뭐야? 응? 오! 오씨, 뭐야? 뭐 지나갔는데? 성공! 어, 뭐야? 게임 개 쉬운데? 화요일. 숨겼네, 이번엔. 스파게티가 어디 있을까? 수납장을 열어보세요. 아, 힌트가 있네. 여기 없고. 아, 여기 있네. 와, 이거 어떻게 하냐? 와, 이거 잠깐만. 맨 끝에 있는데, 이거? 어떻게든 못 먹게 하려고. 이거 닫고 가자. 하.
살짝. 오케이. 너 일로 와. 너, 아, 얘도 빼야 돼? 어! 우와, 방탄유리 미쳤다. 오케이, 갑시다. 갑시다. 오른쪽 꽉 잡고. 뭐가 또 갑툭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오케이. 놓고. 어! 뭐야? 와! 야, 여기 집이 아닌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집에 왜 이런 게 살아요? 아까 뭐가 흰색 물체가 튀어나온 것까지는 봤는데. 아, 공룡이네? 야, 공룡이 저기서 왜 나와? <laughs> 성공. 아, 이렇게 수... 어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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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집이 막 무너지는데? 저, 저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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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수납장을 열어보자. 수납장. 어, 집이 점점 낮아지는데? 야, 야, 이거 어딨냐? 스파게티가 없는데? 에? 오, 조졌다. 오, 오, 오. 야, 이거 아니지. 이러면 또 월요일부터. 아, 이거 세이브 포인트가 있네. 오케이. 빨빨빨빨빨빨 빠빠빠 빠빠빠. 어, 잠깐만. 아, 아, 수요일 어렵다, 야. 타임 어택은 아니지, 마. <coughs> 침착하게. 저희 너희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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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 오케이. 야, 이게 되네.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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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벌레 개 무서워. 오! 야, 벌레가 쫓아오냐? 하나 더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, 이거? 오씨. 어우, 놀래라. 야, 집이 참 희한한 집이네. 어? 어, 성공. 오케이. 와, 깨져가지고 실패한 줄 알았네. 이러면 목요일. 이제 스파게티를 수납장에 넣기로 한 거야, 이제? 오, 살짝 후. 뭐야, 엄마 안 온다. 개꿀. What the fuck? 와, 어둠 속에서?
싫어 싫어.
어. <laughs> 자, 자, 이건 개버그인데? 아, 쉽지 않다. 우와! 오! 와, 놀래라. 아, 또 나오는데? 뭐가 나오는데? 이거 뭐야? 파란색. 오! 이거. 와, 이거 맞추는 거야. 와, 찍었는데 다 맞았어. 성공. 어, 뭐야? 어, 스파게티야, 이거? 나이스. 아, 잠깐만. 야, 어디 갔냐? 오, 잠깐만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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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하. 야, 외계인도 나와, 근데? 왜 스파게티를 왜 못 먹게 할까? 왜 그랬을까? 왜 그럴까? 뭐야, 뭐야, 이거? 투명인간 뭐야? 예. 오른쪽. 오. 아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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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건 또 뭐야? <laughs> 투명인간. 하! 하! 어디야, 어디야? 하! 하나 지나가고, 여기 하! 왼쪽 하! 왼쪽, 이쪽 하! 어디야? 이쪽. 이쪽 하! 하! 오케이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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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됐다. 목요일 깼다. 마귀의 목요일. 스파게티가 일단 여기 있나 보다, 그럼. 맞네. 이번엔 무슨 그림이 그릴까? 오! 어? 어, 어, 살았다. 오, 나이스. <laughs> 개꿀이에요. 이번 뭐야?
돈,
돈? 뭔데? 엥? 뭐였지? 어? 나이스. 아무튼 성공. 좋아요. 토요일. 와, 잠깐만. 토요일에도 스파게티야? 뭐 이번엔 그냥 보내주는데? 야, 겁나 불안하게 왜 그냥 보내주냐? 이게 더 불안한데? 어, 뭐야? 나무? 오케이, 일단은 나무를 잘 따라갑시다. 통나무를 걸어가. 오! 뭐야, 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<laughs> 너무 뜬금없어서 어이가 없네. 아, 이거 트랄랄레오 트랄랄라. 아, 이거 뒤로 돌아서 갈까, 이거? 우와! 왜 저기 있냐? 불안하게 왜 거기 있냐? 야, 이 개씨! 여기서는 뭐 안 나오니까. 어! 예? 이런 싸갈! 우와! 오! 오!
어, 어?
어? 각 떴나? 오! 어, 어.
어,
아! 난 지금 누구랑 싸우고 있는 것인가? 과연 엄마일까? 저, 저 녀석들일까? 어, 뭐야? 여긴 뭔데요? 이게 뭐?
점인가?
오! 퉁퉁퉁 사후르 뭐야?
퉁퉁.
우와, 이거 근데 바로 앞에서 태어났는데 얘? 어? 이거 어까지? 야! 아니, 내 몸에서 스폰되는 게 어딨냐고. 아니, 무식하게 이런 걸 만들었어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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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꺼져, 꺼져. 어! 우와, 우와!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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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다 꺼져. 난 깬다. 난 깬다. 난 깰 거다. 이 게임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다, 나도. 나는 깬다. 나는 깬다. 나는 깬다. 나올 때 됐는데. 무빙, 무빙. 오! 안녕? 꺼져. 야, 길이 너무 멀잖아.
우와! 씨! 아, 퉁퉁퉁.
모르지.
퉁퉁퉁. 퉁퉁. 퉁퉁. 얘 어디에요? 어, 잠깐만, 이러면 근데 망할 일은 없잖아. 어, 기모티. <laughs> 저, 저 두 개가 너무 어려워. 깨지 말라고 만든 느낌이야.
그냥 빠르게 가면서 피해.
그게 안 돼. 내가 반응 속도가 느려.
드디어
어. 아, 저, 저건 너무 내절, 내절이야. 저건 좀 빼야 돼, 내가 봤을 때. 더 빨라진. 우와! 우와! 우와!
그리고
우와! 존나 많은데?
뭔가
아, 떨어진다. 아, 씨팔. 아, 씨.
아니 뭐 하는데?
아, 안 해. <laughs> 게임 정말 재밌어요. 모두 모두 했으면 좋겠어요. 됐다.